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세상 모든 가족들이 서로를 사랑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하고픈 채널 가족을 부탁해입니다. 아이들은 어른들이 아끼고 보살펴야 하는 소중한 존재들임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세계 여러 나라에서 아동학대로 아이들이 희생되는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사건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홍콩에서 있었던 아동학대 사망 사건인 천루이린 사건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2018년 1월 6일 홍콩의 한 대학병원 응급실에 5살 소녀 한 명이 실려왔는데 아이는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숨을 거두었습니다. 직접적 사망 원인은 패혈증이었으나 부검 결과 아이 몸에서 133개의 상처와 궤양으로 인한 장기 손상이 발견됐습니다. 8살짜리 오빠도 상처투성이로 발견되었습니다. 홍콩에서 발생한 최악의 아동학대로 불리는 천루이린 사건은 이렇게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2021년 4월 16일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3년 전 홍콩을 떠들썩하게 했던 천루이린 사건이 2심 최종 선고를 앞두고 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루이린의 친아빠 천 하이핑과 계모 황 샤오퉁은 2017년 8월부터 약 5개월간 루이린 남매를 상습적으로 구타해 결국 5살짜리 여동생인 루이린을 사망에 이르게 한 혐의를 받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이 부부는 두 남매가 말을 듣지 않는다는 이유로 때리고 장시간 벽을 보고 있게 하거나 침낭에 넣어 묶어두는 등의 학대를 가했습니다. 경찰이 집에서 압수한 회초리, 슬리퍼, 칼, 가위 등에서는 곳곳에서 아이들의 혈흔이 발견되었습니다.
게다가 이들 부부는 평소에 아이들을 상습적으로 굶긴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루이린의 오빠는 경찰 조사에서 나흘 동안 굶은 적도 있다고 진술했는데 아이들이 밥을 먹기 위해 부모에게 거지처럼 구걸을 해야 했다는 게 검찰 측의 설명입니다. 루이린은 사망 전날 밤에도 구타에 시달렸습니다. 루이린의 오빠에 따르면 아버지인 하이핑은 루이린을 천장에 닿을 정도로 높이 그리고 세게 내던졌다고 말하였습니다. 또 구타로 생긴 멍과 붓기를 빼야 한다며 힘없이 누워있는 루이린을 일으켜 밤새 집안을 걷게 했다고 말하였습니다. 이들 부부는 그런 루이린 옆에서 한가하게 컴퓨터 게임을 하였습니다. 이들 부부는 아이들을 데리고 병원을 찾지도 않았습니다. 아버지인 하이핑은 아내가 간호과정을 습득했기 때문에 병원에도 갈 필요가 없이 집에서 치료했다고 말했는데 부부는 아이들의 학대 사실이 알려질까봐 두려워 구타 다음 날에는 학교와 유치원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매를 학대의 덫에서 구할 기회는 있었는데요. 루이린 오빠는 학교 선생님에게 아빠에게 맞아 허벅지에 멍이 들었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학교 측은 가정교육 차원으로 받아들였을 뿐 더 캐묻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아이들과 연락이 닿지 않자 이를 궁금하게 여기고 찾아온 친할머니에게도 학교 측은 개인정보 보호를 이유로 주소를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검찰이 공개한 부부의 문자 메시지에선 학대 사실이 분명하게 드러나 있었는데 아내가 아이를 죽일 정도로 때렸다고 하자 남편은 그렇게 해라. 루이린이 너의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거다 라고 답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법정에서 부부는 아이를 때렸다는 건 인정하지만 훈육 차원이었다고 강변했으며 샤오퉁은 하이핑과의 재혼 후 경제적 어려움으로 극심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다며 루이린을 내 자식처럼 대했을 뿐이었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남편인 하이핑도 아이를 때린 건 인정하지만 상당수 상처는 아이가 자해를 한 것이라며 살인 혐의를 부인하였습니다.
그러나 루이린의 부검의는 30년간 의사생활을 하며 겪어본 최악의 아동학대 사건이라며 루이린이 겪은 5개월은 지옥이었을 것이라고 증언하였습니다. 루이린이 생전에 그린 그림에서도 아이가 느낀 고통이 드러나 있었습니다. 집 바닥과 벽이 온통 붉은색으로 칠해져 있었는데 불안감을 표현하며 도움을 호소했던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설명하였습니다. 홍콩 법원은 1심에서 부부의 아동학대 및 살해 혐의를 인정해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루이린 가족과 함께 살던 외할머니도 학대를 묵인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부부와 외할머니는 항소를 했고 오는 4월 20일 최종 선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알 수 있듯이 친아빠와 계모는 어린 두 남매를 모질게 학대하였고 결국 동생인 5살 루이린이 사망하였습니다. 어떻게 친아버지가 자기 자식들을 이렇게 잔인하게 학대할 수 있을까요? 분명 아이들이 있는 걸 알고 재혼을 했을 텐데 계모도 이렇게 몹쓸 짓을 해야만 했을까요? 정말 인간의 탈을 쓴 악마들이라고 하겠습니다. 2021년 4월 20일에 있을 최종 선고에서 저 악마들에게 강한 엄벌이 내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계 어디에서도 더 이상 이러한 비극적인 사건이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이들은 누구랄 것도 없이 그 자체로서 소중하며 어른들이 항상 아끼고 보살펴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세계 어디에서도 아동학대로 죽는 아이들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가족은 사랑입니다. 항상 기억하시기 바라며 서로 사랑과 배려로 가족을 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과 성원 부탁드립니다.